네, 저는 한문서예도 하고 캘리그라피도 배우고 있는 나이는 70세인 유진근입니다. 출판계통에서 일을 하다가 IMF 때 상황이 어려워가지고 퇴직을 하고 부동산 중개업을 했었습니다. 시간이 좀 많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예쁜 글씨가 있었는데 마침 그 수강생 모집하는 걸 봤어요. 구청의 홈페이지에서. 그래서 아, 이걸 한번 꼭 배워보고 싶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신청을 해서 캘리를 배우게 됐어요. 이제 제가 이제 배운 지 지금 한 1년 정도 됐는데 새로운 도전이잖아요. 그러니까 온통 머릿속에는 지금 캘리만 <laughs> 지금 머릿속에 있는 거죠. 처음에 이제 우리 선생님한테 강의를 듣고 할 때는, 이게 처음에 갈 때는 그냥 한글이니까 뭐 여태까지 우리가 쭉 한글을 써왔으니까 쉽게 접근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배우면서 이게 자꾸 어려워지는 거예요. 그게 여러 사람마다 자기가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글씨에다가 내 감성을 담는다는 것이 가장 어려웠어요. 어떻게 이런 책상을 보고 책상에 대한, 만일 책상을 쓴다고 했을 때 책상을 내가 글씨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, 이것이 너무 어려웠어요. 지금도 어렵지만 그렇게 해서 갈수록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는. 뭐 좋아하시는 글 뭐 어떤 거 써드릴까요?
예, 우리 글로 제가 한번 만드는 거거든요.
네네.
바른 마음, 튼튼한 몸.
몸.
예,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
근데 이건 제가 운율적으로도 이래 봐도 한글로 만들어도 의미도 쉽게 전달되는 것 같고 뜻도 괜찮은 것 같아서.
그때 기분은 너무 행복한 거예요, 제가. 그분들이 이렇게 자기들이 원하는 글을 써주든지 아니면 저한테 의뢰를 해서 그냥 좋은 말을 써주십시오 그랬을 때 제가 그런 걸 써줬을 때 그 사람들이 받는 그 기뻐하는 표정을 보면 저가 더 행복한 거예요. 이게 아마 그런 것 때문에 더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글씨도 써주고 여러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하고 싶어요, 그냥.